법화경 제일 서품 일. 법회 청중. 이와 같이 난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은 왕사성의 기사굴산 대비구 중 일만 이천 대중들과 함께했다. 이들은 모든 번뇌 다하여서 다시 또한 번뇌 없고 스스로의 이로움을 얻었으며 모든 결박 벗어나서 마음이 자유로운 아라한들이었다. 그 이름은 아야교진녀, 마하가섭, 우르빈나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사리붓다, 대목건년, 마하가전년, 아누룻다, 겁빛나, 교본바제, 이파다, 필릉가바차, 바꾸라, 마하구치라, 난타, 손타라 난타, 부루나, 미다라 니자, 수보리, 아난, 라훌라 등으로서 여러 사람 모두 아는 대아라한들이었다. 다시 또한 학과 무학 이천인이 있었으며 마하빠자빠띠 비구니는 그의 권속 육천인과 있었으며 라후라의 어머니인 야소다라 비구니도 권속들과 함께했다. 또한 보살 마하살이 팔만인이 있었으니 그들 모두 최상의 깨침에서 물러나지 아니하고 다라니와 말 잘하는 변지 얻어 불퇴전의 법륜을 굴렸으며 한량없는 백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부처님이 계신 곳에 모든 덕의 근본을 심었으니 항상 여러 부처님께 칭찬을 들어왔다. 자비로서 몸을 닦아 부처님의 지혜 들며 큰 지혜를 통달하여 피안에 이르렀고 그 이름이 한량없는 세계에 널리 퍼져 셀 수 없는 중생들을 제도했다. 그 이름은 문수사리 보살, 관세음 보살, 득대세 보살, 상정진 보살, 불휴식 보살, 보장보살, 야광보살, 용시보살, 보월보살, 월광보살, 만월보살, 대력보살, 무량력보살, 월삼계보살, 발타바라 보살, 미륵보살, 보적보살, 도사보살이었으니 이러한 보살 마하살 팔만인과 함께했다. 다시 또한 삭가천왕 이만 천자 권속들과 함께했고 명월천자, 보향천자, 보광천자, 사대천왕 일만 천자 권속들과 함께했다. 자재천자, 대자재천자, 삼만천자 권속들과 함께했고 사바세계 범천왕인 시기대범, 광명대범, 그들 권속 일만 이천 천자들과 함께했다. 다시 또한 여덟 용왕 있었으니 난타 용왕, 발란타 용왕, 사가라 용왕, 화수길 용왕, 덕차가 용왕, 아나바 달다 용왕, 마사나 용왕, 우발라 용왕 등이 저마다의 백천권속 대중들과 함께했다.
또한 다시 긴나라왕 있었으니 법 긴나라왕, 묘법 긴나라왕, 대법 긴나라왕, 지법 긴나라왕, 백천권속 대중들과 함께했다. 다시 또한 건달바왕 있었으니 낙 건달바왕, 나금 건달바왕, 미 건달바왕, 미음 건달바왕, 백천권속 대중들과 함께했다. 또한 다시 아수라왕 있었으니 바치 아수라왕, 거라건타 아수라왕, 비마질다라 아수라왕, 나후 아수라왕, 백천권속 대중들과 함께했다. 또한 다시 가루라왕 있었으니 대위덕 가루라왕, 대신 가루라왕, 대만 가루라왕, 여의 가루라왕, 백천권속 대중들과 함께했다. 위제희 아들인 아사세왕 백천권속 대중들도 함께했다. 이들은 부처님께 예비하고 한쪽으로 물러나서 기다렸다. 법회의 상서. 그때 세존께서 사부대중 둘러싸여 공양, 공경, 존중, 찬탄받으시며 모든 보살 위하여서 대승경을 설하시니 이름하여 무량의라. 보살들을 가르치며 호념하는 경이었다. 붓다께서 이 경전을 설하신 뒤 가부좌를 맺으시고 무량의처 삼매에 들으시니 몸과 마음이 부동이라. 그때 하늘에서 비오듯이 만다라꽃, 마하만다라꽃, 만수사꽃, 마하만수사꽃 부처님과 대중에게 내렸으며 부처님의 넓은 세계 육종으로 진동했다. 당시 대중 가운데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하늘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호라가 인비인과 소왕, 전륭성왕 모든 대중 전에 없던 이를 만나 환희하여 합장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부처님을 바라봤다. 그때 붓다께서 미간으로 백호상의 광명을 놓으셔서 동방으로 일만 팔천 세계를 비추시니 시방세계에 두루하여 아래로는 아비지옥, 위로는 유정천에 이르렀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저 세계의 여섯 갈래 중생들을 볼 수 있고 저 세계 부처님을 볼 수 있고 붓다께서 설하시는 가르침을 들었으며 여러 비구 비구니와 우바새와 우바이가 여러 가지 수행으로 도 얻는 것 보았으며 여러 보살 마하살이 가지가지 인연들과 가지가지 믿음 이해, 가지가지 모습으로 보살도를 행하는 것 보았으며 여러 붓다 반열반에 드신 뒤에 부처님의 사리로서 칠보타를 일으킨도 보게 됐다. 삼. 미륵보살이 묻다. 그때 미륵보살 이와 같이 생각했다. 바로 지금 세존께서 신비스런 모습을 보이시니 어떠한 인연으로 이런 상서 일어날까? 세존께서는 삼매에 드셨으니 이와 같이 불가사의 희화한 일 나타남을 누구에게 물어보며 누가 능히 대답할까? 그리고서 생각하길 문수사리 법왕자는 지난 세상 한량없는 부처님을 공양하고 가까이서 모셨으니 이와 같은 모습을 보았으리. 내가 이제 마땅히 물어보리.
그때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여러 하늘 용과 귀신 이와 같이 생각했다. 부처님의 광명과 신통스런 모습들을 이제 다시 누구에게 물어야 마땅할까? 그때 미륵보살 스스로도 의심 풀고 사부대중 여러 하늘 용과 귀신 마음을 관찰하고 문수사리 보살에게 여쭈었다. 어떠한 인연으로 신통스런 모습에 상서로움 보이시며 큰 광명을 놓으셔서 동방으로 일만 팔천 국토를 비추어서 저 부처님 세계의 장엄들을 볼 수 있게 하십니까? 사. 게송으로 다시 묻다. 그때 미륵보살 이런 뜻을 거듭하려 게송으로 질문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도사께서 무슨 일로 양미간의 백호상에 큰 광명을 비추시며 만다라꽃, 만수사꽃 비오듯이 내려오고 전단향의 맑은 바람 여러 마음 기뻐하니 이와 같은 인연으로 모든 땅이 엄정하며 이러한 세계마다 육정으로 진동하네. 그때 사부대중 서로 모두 환희하여 몸과 뜻이 쾌락하니 처음 보는 일이로다. 미간으로 놓은 광명 동방으로 멀리 비춰 일만 팔천 국토마다 금빛으로 찬란하니 아래로는 아비지옥, 위로는 유정천과 여러 세계 가운데서 여섯 갈래 중생들의 나고 죽어 가는 곳과 선과 악의 업과 인연, 곱고 밉게 받는 과보 이 모두를 보나이다. 다시 보니 여러 부처 성주이신 사자들이 연설하는 그 경전은 미묘하기 제일이며 그 음성이 청정하여 부드러운 말씀으로 수도 없는 여러 억만 보살들을 교화하며 범음이 깊고 묘해 듣는 사람 기뻐하고 각각 여러 세계에서 바른 법을 설하실제 가지가지 인연들과 한량없는 비유로서 불법을 밝게 밝혀 많은 중생 깨우치며 어떤 사람 늙고 병나 죽는 고통 싫어하면 열반법을 설하시어 그 괴로움 끊게 하고 만일 복이 있는 이가 부처님께 공양하며 수승한 법 구하면은 연각법을 설해주며 만일 어떤 불자들이 가지가지 행을 닦아 무상지혜 구하면은 청정한도 설해주니 문수사리 보살이여, 여기에서 보고 들은 천만 가지 많은 일을 이제 대강 말하리다. 내가 보니 저 세계의 항아모래 같은 보살 가지가지 인연으로 부처님도 구하오며 어떤 이는 베풀기를 금과 은과 산호거나 진주 혹은 마니보배 자거이며 만호들과 금강석과 여러 보배 남여종 수레들과 보배로 된 연과 과마 환희하여 보시하며 불도에 회향하여 삼계에서 제일가는 대승법을 구할 적에 여러 부처 찬탄받고 혹은 어떤 보살들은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보배수레 난간 화계 꾸민 것을 보시하며 다시 보니 어떤 보살 몸뚱이와 손과 발과 처자까지 보시하며 위가 없는 도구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몸뚱이와 손과 발과 처자까지 보시하며 위가 없는 도구하고 다시 어떤 보살들은 머리와는 몸뚱이를 아낌없이 보시하여 부처지혜 구하오며 문수사리 보살이여, 내가 보니 여러 왕들 부처님께 나아가서 위없는 도 묻자 없고 국토와 좋은 궁전 첩과 신하 다 버리고 출가하여 머리 깎고 법복을 입사오며 혹은 보니 어떤 보살 큰 뜻 품고 비구되어 고요한 데 있으면서 경전 읽기 즐겨하고 다시 보니 보살들이 용맹하게 정진하며 깊은 산에 들어가서 부처님도 생각하며 어떤 이는 욕심 떠나 고요한 데 머물면서 깊은 선정 닦으면서 다섯 신통 얻었으며 다시 보니 보살들이 합장하고 편히 앉아 천만 가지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며 또한 어떤 보살들은 지혜 깊고 뜻이 굳어 부처님께 묻자 없고 듣는 대로 간직하며 다시 어떤 보살들은 선정지혜 구족하여 한량없는 비유로서 대중 위해 설법하고 기쁜 마음 설법하여 여러 보살 교화하고 마구니들 파한 후에 법고를 둥둥 치며 다시 보니 보살들이 무견히 앉아있어 하늘과 용 공경해도 기뻐하지 아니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숲속에서 광명 놓아 지옥고통 제도하여 불도에 들게 하며 또한 보니 불자들이 잠도 자지 아니하고 숲속을 거닐면서 불도를 잘 구하며 계행을 구족하고 깨끗한 보옥처럼 위의를 갖추어서 부처님도 구하오며 어떤 불자 인욕의 힘 증상만이 헐뜯어도 그 모두를 능히 참아 부처님도 구하오며 다시 보니 보살들이 희롱하고 웃는 일과 어리석음 다 여의고 지혜로움 친근하며 산란한 맘 가다듬어 산림 속에 편히 앉아 억천만 년 지내면서 부처님도 구하오며 어떤 보살 희유한 찬과 음식 여러 가지 탕약으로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유명하고 훌륭하며 천만냥의 값도 모를 좋은 옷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천만억종 전단으로 지은 집과 여러 가지 묘한 침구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청정원림 꽃과 열매 무성하며 흐르는 샘 목욕 연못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가지가지 아름다운 이런 것을 보시하되 환희하는 마음으로 위없는 도 구하오며 혹은 다시 어떤 보살 적멸한 법 설하여서 무수한 중생들을 갖가지로 교화하며 혹은 보니 여러 보살 법의 성품 허공 같아 두 모양이 없는 줄을 진실하게 관찰하며 다시 보니 어떤 불자 집착 없는 마음 없어 미묘한 지혜로서 위없는 도 구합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다시 어떤 불자들은 부처님이 멸도 후에 사리에 공양하며 또한 보니 어떤 불자 항하의 모래 같은 무수한 탑을 세워 나라마다 장엄하니 아름다운 그 보배탑 높이가 오천 유순, 넓이로나 길이로나 똑같아서 이천 유순. 이러한 탑묘마다 당과 번이 일천이요 진주로 된 보배 휘장 보배 방울 울려오니 모든 하늘 용과 귀신 인비인 등 팔부 중이 향과 꽃과 기약으로 항상 공양하옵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그 많은 불자들이 사리공양하느라고 모든 탑을 장엄하니 이 국토는 저절로 특수하게 아름다워 도리천의 임금나무 꽃이 핀 듯 하옵니다. 부처님의 광명으로 이 세계의 가지가지 수승하고 미묘함을 저희들이 보나이다. 여러 부처 신통하님 그 지혜가 희유하여 밝은 광명 놓으시어 무량세계 비추시니 이를 보는 우리들이 미증유의 일이므로 문수사리 보살이여, 의심 풀어 주옵소서. 사부의 여러 대중 나와 당신 바라보니 세존께서 무슨 일로 이 광명을 놓나이까. 보살께서 답하시어 의심 풀어 주옵소서. 무슨 이익 있사옵기 이런 광명 놓나이까. 부처님의 도량에서 얻으신 미묘한 법 말씀하려 하나이까. 수기 주려 하나이까. 여러 가지 불토마다 보배로서 장엄함과 부처님을 뵙게 되니 작은 인연 아닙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사부대중 용과 신이 당신만을 바라오니 이런 뜻을 설하소서.